맞다.
<laughs> 책 많다.
우와, 마마.
응?
아기 됐대.
어, 아기 돼지 삼형제?
엄마,
어, 사진 찍을게. 엄마 찰칵찰칵 찍어줄게. 은결이, 이거 엄마가 사줬어.
엄마, 미야도. 미야.
보여줘? 아니, 이거 엄마가 사줬잖아.
빙.
은결이 엄마한테 고마워 해봐.
빙.
<laughs>
빙.
예쁘다.
빙.
삐, 뿌이.
엄마, 자리에 내줄게.
어, 고마워. 자동차 사줄 거야? 은결아, 읽어줘?
맞아줘. 맞아줘, 여기.
은결, 앉아서 여기에 앉아서 읽어줘.
엄마, 때려 봐주죠.
토끼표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은결아, 이거 토끼표 엄마가 사줬지?
엄마, 무거워?
고마워. 아이, 신난다 해봐, 은결아.
우와, 진짜다.
아이, 신난다.
엄마, 무거워? 우와, 그렇다.
어? <laughs>
우와, 엄마, 많이 있다.
어, 책 많이 있지? 응, 맞아.
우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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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다. 엄마, 무거워?
와, 신난다. 엄마가
엄마, 무거워? 와, 진짜다. 엄마, 무거워?
<laughs>
우와, 네, 맞아.
책 많다.
엄마, 아저씨.
응. <laughs> 짜잔. 엄마 앉아서 읽을 거야? 엄마 읽어줄까?
엄마, 아자도, 아자도.
어, 읽어줘. 알겠어요.
엄마,
은결이 사진 카메라 빠빠이 해봐.
바이바이.
안녕. 나중에 또 찍어. 그래.
여기가, 너.
응.